혼자 왔다냥,
둘이 왔다냥, 같이 왔다냥.
같이 왔다냥. 야! 네, 2월 셋째 주 재미난 놀거리가 가득한 엠카 캣타워를 오픈합니다. 우! 오늘 K-pop 집사님들을 모실 엠카 터준 양 샤인멍토캣 한빈.
글로벌 집사님의 간택을 기다리는 special MC냥 미야오 수인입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니 수인씨, MC석에서 팬분들과 만날 생각에 좀 설렜을 것 같은데 혹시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굉장히 떨리고 걱정도 많이 되긴 하지만 햇빛냥 수인답게 파이팅해서 멋지게 해내겠습니다. 미야오.
미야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캣타워 투어를 떠나볼 텐데 이 멋진 모험의 시작은 어디가 좋을까요?
저는 이곳이 가장 궁금한데요. 최초 공개 스테이지가 아주 잘 보이는 view point가 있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최고층에서 감상하는 엠카 최초 공개 명곡 맛집 온앤오프가 신곡 The Stranger와 Night A를 선보이고요.
포부 가득한 K-pop 루키 아크와 루네이트도 여러분을 기다리니 컴백 무대 꼭 함께해 주세요. 한빈 씨, 다음으로 어떤 곳을 pick해볼까요?
다음은 모니터 화면을 마구마구 긁게 만드는 스크래처 타임입니다. 눈을 뗄 수 없는 힘캐들의 영역 다툼 차차차 영상에서 빅 큰 기대 환영해요.
한빈 씨도 차차차 영상에 자주 출몰하잖아요.
맞다냥.
<laughs> 그럼 오늘도 힘캐로 참여하시는 건가요?
아, 차차, 그건 잠시 후 차차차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확인해 봐야 할 게 있죠?
네, 2월 셋째 주 1위 후보가 누구일지 확인해 볼 텐데요. 미리 엠넷 플러스 앱을 다운받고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해 생방송 1위를 확인하세요.
오케이, 그럼 1위 후보를 확인하며 캣타워 모험을 떠나볼까요? Let's go!
Go! 2월 셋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현재까지 생방송 투표 상황이 아래로 나가고 있는데요.
제니가 77%, 지수가 23%로 현재까지 투표는 제니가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방송 투표는 계속 열려있죠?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면 참여할 수 있으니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수인씨, 혹시 왕크니까 왕귀엽다라는 말 들어봤어요?
네, 저희처럼 physical은 우월한데 속은 말란뽀짝 귀염둥이한테 하는 말 아닌가요?
<gasps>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말한대요. 아, 크니까 왕귀엽다. 아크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아크 여러분 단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are!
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후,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멤버분들 한번 볼까요? 아, 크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 아크니까 왕귀여운 아크 physical 자랑 한번 가볼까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너무 길더라도 감독님 저희 멋있게 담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둘, 셋!
요, 멋있는데요?
와.
둘, 셋!
큐.
요.
아크 환기 진짜 완전 인정합니다. <laughs> 일단 멋진 것부터 축하드리고요. 축하할 일이 하나 더 있죠?
뭐죠?
감사합니다.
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빰빰빰빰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소중한 앤디의
축하합니다. 빠바바밤빰.
감사합니다. 뿌이 뿌이 뿌이.
네, 아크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앤디 씨.
네.
첫 엠카 무대를 앞둔 기분이 어떠세요?
꿈꿔온 <laughs> 순간이라서 많이 떨리고 설레는데요. 그리고 무대는 기세잖아요.
그죠?
수인 선배님 기세 장착용 표정 알려줄 수 있나요?
아, 제가 선배하게 됐다니. 그러면은 함께 챌린지 해보고 마지막에 필승 표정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나와주세요.
음악 주세요.
Let's go! Yeah! Yeah! 오, 마지막 포즈까지. 우후! 좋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뿌이 뿌이 뿌이.
예, 뽀뽀뽀뽀. 네, 패기 가득한 뉴키즈 아크의 최초 공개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요정 키즈 메이딘의 무대 먼저 만나볼까요? 사랑
두려움.
한빈 씨 게임에서 풀려나서 너무 다행이에요.
맞아요.
엠카에서 제로베이스원을 만날 수 있겠네요.
아, 스포미션을 잘 해낸 것 같아서 너무 으쓱하네요. 휴. 다음 주 엠카 최초 공개 제로베이스원의 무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어? 근데 한빈 씨 저기 보세요.
어? 여기요?
네.
어디요? 여기요?
여기. 우리 또 게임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여기네요. 헉? Stranger? 너 누군데?
어디 계시나요?
여기 계셨네요. 후! 아, 엄청 빛납니다.
양양즈.
냥냥즈를 찾아온 온앤오프 선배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ights on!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아니 천하제일 소동물들이 다 모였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모인 김에 각자 반려동물미를 한번 뽐내볼 텐데요. 선배님들 잠시 마인드 세팅 가실게요. 아, 나는 소동물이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m a 아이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날다람쥐 유입니다.
예. 날다람쥐.
안녕하세요. 고릴라 와이엇이에요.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루 효진입니다.
노루.
예.
안녕하세요. 온앤오프 고양이 민균입니다.
냥이.
안녕하세요. 말랑말랑 말티즈 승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햄스터 왕자. 이거 한번 들어주세요. 햄스터 왕자 햄찌 이션입니다.
예.
아니 햄찌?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냥냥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
귀여운 거 아니에요?
네, 네, 선배님들 글로벌 집사를 위한 선물을 가져오셨다고 들었는데요. 그게 혹시 뭘까요?
맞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저희 온앤오프의 신곡입니다.
예!
네, 타이틀곡 The Stranger는 펑키한 비트와 베이스 라인이 중독적인 곡인데요. 온앤오프만의 긍정 에너지를 담아봤습니다.
와, 최고의 선물.
아, 진짜 잘 끓였거든요. 한 번만 들어봐. 한 번만.
이션 선배님, 한 번만 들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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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여가지고 사골국이 완성될 때까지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와우.
그리고 이번에 봤는데 또 챌린지는 같이 끓여야 제맛이잖아요.
아, 그럼요.
맞습니다.
오랜만에 성한빈 and 온앤오프 조합 어떠세요?
아, 좋죠. 너무 좋죠.
너무 Good good.
너무 좋아요.
그럼 준비하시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준비돼 있지, 준비돼 있지.
떨리네.
오케이.
네.
보여줘.
Ready action.
오늘도 난 거친 길을 떠난다. Ready action.
예.
I got the passion. 이 끝이 어딘지 몰라도 끝까지 가보자 멀리.
예. 와우. 아, 너무 잘하잖아.
아, 역시 너무 잘하네요, 진짜.
너무 잘해서 제 자리가 위험한데요.
역시.
저는 이 조합 4번 찬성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근데 저 어떡하죠?
예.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선배님들이 나오니까 자꾸 욕심이 나는데 혹시 이번 곡의 포인트를 scat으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scat이요.
Scat scat.
아, 그 유명한 그 와이어시 하면 좀 멋있다는 그 scat이요.
너무 멋있는 scat이요.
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였더라? 아. 스팁 딥. 아, 뭐였더라? 뭐라고? 스톱 딥. 오케이. 스톱 딥 밥 딥 밥 베레레 두베.
Scat scat.
스톱 딥 다리라 뚜루두두베.
고릴라.
예.
아, 역시는 역시 선배님 귀호강 감사합니다.
뭐 비호감이요?
귀호강.
귀호강. 아, 귀호강. 아, 호강.
귀호강.
아, 조크 조크 조크. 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럼 진짜 최종 마지막으로 오늘 엠카 무대 스포도 부탁드릴게요.
네, 타이틀곡 The Stranger와 또 하나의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어우.
쌓여간 너와 나의 밤에 풀지 못했던 숙제들이.
헤이.
네, 잠시 후 최초 공개되는 온앤오프의 무대들 놓치지 마세요.
잠깐 멋진 인터뷰를 진행해준 냥냥지를 위해서 간식을 준비했는데요.
간식이요?
간식.
간식.
짠!
와, 맛있겠다.
네.
정말 감사드려요.
더 신나게 놀아봐요.
근데 그거 다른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도 될까요?
혼자 먹고 싶은데.
왜냐면은 소동물 친구 친구 길냥이와 나비가 무대 앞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 아, 그래요?
나비.
그럼 한빈 씨, 수인 씨, 내 친구 양양이들 얼른 출동해 볼까요?
네.
먼저 간다냥.
출동!
어디 가요?
이거 야와, 이거 방송 사고야.
양아!
아니, 수인 씨 봤어요?
완전요. 저 제대로 본 거 맞죠?
아니, 그죠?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네.
아, 정신 사나워, 정신 사나워. 아, 지금 GD 선배님이 신곡 무대를 다음 주 엠카에서 볼 수 있다는데 아니, 이런 게 눈에 들어오겠어요? 엠카 집사 눈치가 없네.
그러게요. 눈치 챙길 기회 드릴게요. 뭐 다른 스포일러는 더 없나요? 맡긴 건 없지만 그냥 더 줘봐요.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어? 네, 뭐라고요? 헉?
한빈 씨, 뭐래요?
아니, 스포 간식 타임은 끝났대요. 근데 건강한 양이가 되려면 다음 주 본방송 타임을 기다리래요.
아, 별로 맛보지도 못했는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수인 씨 그래도 너무 서운해하지 말라냥. 제법 눈치 챙긴 집사가 눈과 귀가 건강해지는 특식을 대령한대요.
아, 정말요? 아, 혹시 그걸까요? 보기만 해도 시야가 넓어지고 두 눈이 맑아진다는 이분의 한메스?
네, 아주 이분하게 익혀온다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명곡 맛집에서 공수한 온앤오프의 최초 공개 무대도 준비했다니까 마음 풀고 즐겁게 맛볼까요? 마지막까지 찹찹!
찹찹!
2월 셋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주세요. 네, 이 트로피는 제니 선배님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Special MC 수인 씨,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나중에 또 오고 싶어요.
나중에도 또 올 수 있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도 즐거운 무대는 물론 샤인멍또캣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잊지 말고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앵콜송 함께하면서 인사드릴까요?
World number one K-pop 차트 쇼 M 카운트다운!
M 카운트다운 안녕!
안녕!